사랑하는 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 1월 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65편 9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묵상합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하늘을 관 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여러분, 2025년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실제 우리 매일의 삶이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하여 홍해 바다 앞에 선 것 같은 두려운 상황은 아니지만 마음이 답답한 상황이 많습니다. 특히 우리가 답답하게 느끼는 상황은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을 보고 있을 때입니다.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그 사람을 보면 마음이 지치고 힘이 빠지며 답답합니다. 매일 이 마음을 이기는 삶을 감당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힘들고 답답할 때 변화되지 않는 그 사람을 보지 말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오늘 우리 가운데 섭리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하심을 따라, 그 손길을 따라 우리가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면 우리도 우리 앞에 홍해가 갈라지는 것 같은 그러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2025년 아침 묵상을 함께 하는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9절을 보면 하나님은 사랑과 능력으로 직접 창조하신 이 세상을 돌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돌보시며 성장하게 하시고 꽃이 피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아주 연약한 꽃부터 갓난 아이에 이르기까지 주님은 만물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영원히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성령은 우리에게 역사하여 이 땅을 새롭게 하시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나님께 받은 부활의 그 새 생명을 나누어 주시어 그 생명을 받은 우리 또한 생명을 나누는 일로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이 일하심에 동참하여 선한 청지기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는 앞장서서 하나님 나라를 돌보는, 세우는, 창조세계를 돌보며 경작하는 신실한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13절 마지막 절에 보면 온 들판이 양떼로 옷을 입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고 모든 사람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풍성하신 하나님입니다.
풍성하신 주님은 겨울만이 아니라 죄와 죽음까지 떨쳐내고 위대한 봄날을 우리에게 맞게 하십니다. 기도합시다. 풍성하신 주님, 자연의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으로 하나님의 풍성함과 생명을 우리에게 비춰 보여주는 선물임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자연 속에서 풍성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가 마땅히 주님께 돌아가야 할 영광을 가로채거나 내가 누려야 할 기쁨을 빼앗기지 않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